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신지라. 그가 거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께 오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함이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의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그에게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본격적인 하나님의 부르심과 모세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는 그런 장면이 오늘 함께 보신 말씀입니다. 훈련과 연단의 시기를 일 년도 이 년도 아니고 사십 년이라고는 세월을 보냈던 모세는 그 연단의 시기를 다 보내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던 장소는 모세가 양을 치며 양떼를 이끌고 가다가 만난 호렙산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내산이 바로 호렙산이죠.
그 호렙산에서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고 거기에 이르렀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모세가 미디안에서 연단을 받는 사십 년이라고 하는 기간을 모세가 보내는 것이 대부분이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돌보는 일을 하면서 지내게 됩니다. 양떼는, 양떼를 치는 일과 모세의 부르심과 사명 사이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이 생각도 되지만 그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으로 이끄는 그런 사역의 사명의 모델이었던 것입니다. 그 양떼를 돌보는 목자의 일을 잘 성실하게 감당하던 모세는 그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마치 기드온이나 다윗같이 자신의 일에 성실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역인 사사의 일을 맡기시고 왕의 일을 맡기셨던 것처럼 이제 자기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던 모세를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부르셨던 것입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일, 그것이 어떤 일이든지 성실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그들을 부르셔서 하나님께서는 일꾼 삼으신다 하는 것이죠. 바로 요셉이 그렇게 성실하게 충실하게 일하는 일꾼이었죠. 집에서도 아버지의 명을 잘 순종했고 보디발의 집에 팔려와서도 종으로 노예, 노예로서도 그 일에 성실했고 감옥에 갇혀서도 그 간수장의 마음에 들어서 모든 것을 맡길 정도로 그렇게 성실했고 애굽의 총리가 돼서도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바로 그렇게 충성하던 일꾼이기에 하나님께서 그 성실함을 붙잡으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사역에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성실하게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고 목자의 일을 감당하고 있던 훈련 연단을 받았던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십니다. 처음에 나타나는 건 하나님의 사자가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떼를 이끌고 호렙산에 왔던 모세는 하나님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서 나오는 불꽃 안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나무는 타지 않고 불꽃만 계속 지속돼 있는 것이죠. 떨기나무는 사막에 자생하는 가시나무의 일종입니다. 그런데 땅이 열기로 가열이 되잖아요. 햇빛으로 가열이 되면 불을 일부러 지, 지, 지르지 않아도 쉽게 불이 타는 것이 바로 이 가시나무, 떨기나무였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모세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서 불이 붙었나 보다 하고 떨기나무를 봤는데, 그러면 가시나무가 불에 타서 없어져 버려야 되잖아요. 불꽃도 없어지고. 아닌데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가시나무도 안 타고 불꽃도 계속 있는 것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죠. 삼 절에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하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내가 봐야 되겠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면 그 불이 붙었으니까 떨기나무가 타서 없어져야 되는데 그대로 타지 않고 계속되는 광경을 보고 그냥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는 관심을 가지고 돌아섰던 거예요. 다시 자세하게 보고 싶고 어떻게 된 건가 보고 싶어서 확인하고 싶어서 돌아서서 가까이 떨기나무 가까이 가는 것이죠. 모세의 관심입니다. 사실 그냥 타나보다, 불에 타나보다 그리고 지나가 버리면 그만일 텐데 그러지 않고 관심을 가졌어요. 뭐 가시나무가 없어지지 않고 다, 불이 없어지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갖고 간 것이죠. 이 모세의 관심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부르심을 받게 된 이유가 됩니다. 성경 속에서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 보면 이렇게 관심을 갖는 것 때문에 자기 문제를 해결하고 은혜를 받고 축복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경 맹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소리를 듣고 관심을 갖습니다. 누가 지나가는데 이렇게 요란하냐? 예수가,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그랬더니 바디매오가 그 소리를 듣고 벌떡 일어나서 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다가 그 소경이 눈을 뜨는 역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바로 관심이죠. 누가 지나가는데 이렇게 요란하냐? 그 관심이 소, 소경이 눈을 뜨게 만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또 세리장 삭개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것을 듣고 관심을 가지고 돌감람나무에 올라갔다가 예수님을 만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을 집에 모시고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다는 축복의 음성을 듣지 않겠습니까? 나병 환자인 나아만 장군이 이스라엘의 붙잡아온 계집장의, 계집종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 나병에서 고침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모세가 불에 타지 않는 떨기나무에 관심을 가지고 다가가다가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야, 모세야. 그냥 모세야만 부른 것이 아니라 두 번 거듭 부르시는데, 두 번 연속해서 부르는 그것은 그 상황이 절박하거나 또는 중요한 일을 위해서 부를 때에 두 번 거듭 부르게 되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간절한 마음을 반복해서 모세를 부르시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심정을 나타낸다. 그런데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니까 즉시 모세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즉각적으로 대답합니다. 이 모세의 즉각적인 대답은 단순히 내가 역시 여기 있습니다 그런 대답만이 아니라 당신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내가 듣고 순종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응답을 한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음성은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그 땅에서 신을 벗으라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 모세가 서 있는 그곳이, 떨기나무가 있는 그곳이 거룩한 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진짜 그 땅이 거룩, 그 땅 자체가 거룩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니까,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 땅이 거룩하다고 하신 것이지, 하나님이 나타나시지 않았는데도 그 땅이 거룩한 땅이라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셨으니까 그 땅이 거룩하다 말씀하셨고, 신을 벗으라고 하셨는데 신을 벗는 것은 먼지와 더러움이 가득한 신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추하고 더러운 부분인데, 바로 더럽고 추한 죄를 상징하는 그런 것으로 하나님 앞에 벗으라, 신을 벗으라는 것은 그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부끄러움이나 더러움에 대한 것을 벗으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을 벗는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경외심, 그리고 자신의 부족하고 낮고 천한 것을 고백하는 그런 의미가 신을 벗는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게 준비가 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다. 내 아버지, 내 할아버지, 예, 증조 할아버지의 조상이다. 그렇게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조상의 하나님이니. 지금 모세에게 있어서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은 시조인 편입니다. 시조인 겁니다. 가장 윗어른, 그 어른들의 하나님이 지금 자신에게 나타나신 것이죠. 그러시면서 조상들과 연결되고 관계하셨던 하나님이 지금 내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모세가 깨닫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에게 당신 자신이 어떤 분이라고 하는 것을 밝히신 다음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알고 그들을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그들을 데려가려 하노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왜 나타나셨는지 나타나신 이유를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형편을 아시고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하신다는 것이죠. 내 백성의 고통을 보았고 내 백성의 부르짖음을 내가 들었고 내 백성의 근심을 내가 아노라. 그래서 이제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려고 하는데 너에게 그 사명을 준다. 구 절 십 절에 말씀하셨죠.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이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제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시려고 하는 사명, 모세를 부르신 이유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너를 보낸다. 그러니 너는 가라. 바로에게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을 이끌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그 인도하여, 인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제 모세와 하나님의 만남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자신이 누구라고 밝히신 다음에 그리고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선택하신, 그리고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 앞에 서게 하신 이유를 분명히 하면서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지도자로서의 부르심을 받고 임명을 받았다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내가 스스로 너희를 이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명령하셔서 나를 부르시고 나를 찾아오셔서 만나시고, 그래서 내가 너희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있는 것이다. 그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꾼들을 부르실 때 당신이 먼저 찾아오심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셔서 사명을 주신 모세처럼 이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와 허물을 벗고 서서 그 사명을 받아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일꾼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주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과 아픔을 아셔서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만남과 부르심과 사명의 길을 알게 하시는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이 모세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꾼들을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그들을 세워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을 저희가 다시 한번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한 것이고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를 쓰시고자 하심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도 아멘하며 모세처럼 사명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며 일꾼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복된 날, 아름다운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옛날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인도하시고 이끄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신 말씀에 아멘하면서 한 날의 삶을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교회 기도 제목들과 중보기도할 분들을 위해서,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